한 달 만에 목표 점수 25점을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첫 시험에 18점에 불과했던 writing 점수가 단기간에 27점으로 상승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람을 향한 따뜻한 지식으로 세계와 소통하는 김선입니다. 저는 2019년 가을부터 하버드 대학에서 국제보건학 석사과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대학교 1학년 교환학생을 준비하며 토플 공부를 시작할 때부터 대학원 유학을 꿈꾸며 GRE를 준비하기까지 해커스는 제 대학생활 전반 동안 함께했습니다. 양질의 수업 자료를 지참해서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학생들의 점수가 조금이라도 더 향상할 수 있도록 가르치시고 유학에 대한 고민으로 상담을 요청할 때면 언제나 반갑게 맞아주셨던 해커스 선생님들은 저에게 교수님과도 같았습니다. 수강 첫날 쭈뼛쭈뼛 인사하던 수강생들과는 하루 종일 스터디하고 밥 먹으면서 친구가 되었습니다. 정말 막막하고 어찌 보면 외로운 유학 준비의 길이 해커스와 함께 있기에 든든했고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해커스는 저에게 학원이 아니라 학교인 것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질병 없는 건강한 삶을 만들고 싶은 이승범입니다. 저는 올해부터 캠브리지 대학교에서 pathology학과 mathematical biology 분야에서 박사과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해커스 어학원에서 유학을 하기 위해 필요한 토플, GRE 수업뿐만 아니라 IELTS, 영어 청취 등의 수업을 수강하였습니다. 해커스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단기간에 점수를 가장 확실히 끌어올릴 수 있는 곳이라 제가 확신을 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해커스 선생님들의 강의력과 자료를 신뢰하였고 모든 시스템이 원활하게 돌아가도록 행정 시스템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유학을 준비하기 전에 교사로서 저는 잠깐 일을 하였기 때문에 해커스 어학원 선생님들이 얼마나 수업 준비와 계획이 체계적으로 잘 관리되어 있는지 더 잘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학부 1학년 교환학생 파견을 위한 토플 준비부터 대학원 유학을 위한 GRE, SOP 준비까지 해커스만을 고집해왔습니다. 크게 세 가지 이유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해커스가 유학 정보의 장이라는 것입니다. 유학 준비에 있어서는 정보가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 구체적으로는 토플부터 GRE까지 최신 기출 분석 자료를 포함한 양질의 자료를 얻고 SOP와 CV 작성법부터 교수 컨택 이메일 작성에 이르기까지 모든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곳은 해커스밖에 없었습니다. 둘째는 강의 퀄리티입니다. 수년간 수많은 해커스 강의를 들어왔지만 단 한 번도 강의 내용이나 자료, 선생님께 실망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최고의 자료들과 최고의 강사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또한 선생님들 모두 본인의 유학 시절을 회고하며 유학 상담도 잘 해주시고 저희가 지치지 않도록 수업 시간을 격려해 주신 것도 큰 장점으로 작용하였습니다. 특히나 해커스는 수강 후기 게시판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수강 후기 게시판을 참고하여 저에게 적합한 강의를 찾을 수 있었고, 선생님들 또한 후기 피드백을 참고해서 더 좋은 강의를 위해 항상 노력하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네트워크 가능성입니다. 유학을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해커스 어학원에서 토플, GRE 수강 경험이 있거나 고 해커스 커뮤니티를 이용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해커스가 대한민국 유학생과 그들의 네트워크 형성에 매개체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외에도 함께 수업을 듣고 스터디하면서 친구가 되었던 수강생들과의 네트워킹 또한 해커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의 유학 생활을 함께 헤쳐나갈 동역자를 얻은 것 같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항상 영어를 눈으로만 배우고 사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speaking과 writing 과목은 제가 제일 어려움을 느끼는 과목이었습니다. 저는 학원을 다니면서 얻은 템플릿을 외우고 이를 활용하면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Speaking과 writing으로 어려워하는 분이 계신다면 꼭 템플릿 같은 모범 답안을 얻으신 뒤에 이를 자기만의 방식으로 적용하는 연습을 하시고 교정받기를 추천합니다. 무엇보다 토플을 끝내는데 해커스 어학원에서 가장 도움을 많이 받은 선생님은 토플 speaking 과목의 이수련 선생님이었습니다. 이수련 선생님의 템플릿은 모든 경우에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예상 가능한 모든 문제의 답변을 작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Speaking은 제가 제일 취약한 단원이라 학원을 다니기 전에는 17점 이상을 받지 못하였는데 선생님들의 수업을 받은 직후 바로 23점으로 상승하였습니다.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조언을 드리자면 어학 공부는 꼭 단기간 내에 집중하여 점수를 만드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해커스 어학원에서 토플, GRE, 아이엘츠 등 총 30강이 넘는 강의를 수강하였고 모든 생활을 학원에 맞추어 준비 기간을 최소화시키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어학시험은 정형화된 문제 유형과 답안 패턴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해커스 어학원과 같이 경험이 많은 선생님의 수업을 통해 문제의 유형과 그리고 그 유형에 따른 접근 방법, 그리고 답을 선택하는 방법을 익히게 되면 실제 시험에서 바로 적용시킬 수 있고, 저의 경우에는 이런 스킬들이 영역별로 쌓여서 결국 원하고자 하는 점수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유학 준비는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단기간에 집중해서 끝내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서 집중이라는 것은 시험 준비 기간 동안 지인과의 약속이나 SNS 사용은 잠시 멈추고 오직 시험에만 전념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오전 8시부터 해커스 어학원에서 수업을 듣고 오후에는 다음날 진도까지 이미 풀어온 스터디원들과 모여서 어려웠던 질문들을 철저히 분석하며 의견을 나누고 선생님들께 질문하고 저녁에는 해커스 자습실에 남아 그날 공부한 것들을 복습하고 온전히 제 것으로 만들어야만 집으로 향했습니다. 이동 중에는 항상 단어장을 들고 다니며 외웠고 주말에는 SOP 작성을 위한 브레인스토밍과 초안 작성, 그리고 교수님들께 추천서를 부탁드리기 위한 이메일을 작성하곤 했습니다. 준비 과정에서 하나부터 열까지 준비할 것이 정말 많아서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정말 힘든 싸움이기 때문에 할 수 있을 때 마음먹고 끝내버리는 것이 유학 성공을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이라는 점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점수 잡는 Hackers.